자, 지금 현대 서비스에서 연락을 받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. 차 수리가 다 끝났다니까 아, 한편으로 기쁘지만 아, 과연 도색, 도색 뭐 도장 뭐 이런 거 제대로 했는지 아, 걱정이 왔습니다. 그리고 또 작업하면서 뭐 장기스나 또 다른 데 나지 않았나 뭐 그런 것도 우려스럽고, 네, 어제 계속해서 하루도 안 빠지고 갔다 왔습니다만은 너무 궁금하고 또
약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해서 부탁 좀, 부탁 좀 할 겸 해가지고 매일같이 그냥 가가지고 뭐 며칠은 아니지만 그래서 계속 가서 지켜봤습니다만, 아, 작업하는 것도 어, 위태위태하게 뭐 작업 환경이 좀 뭐, 응? 좁다 보니까 그래서 긁히진 않을까 기존 뭐 그런데 좀 우려스럽더라고요. 먼지도 잔뜩 쌓여있고 얼마나 먼지가 날리든지, 아, 문짝은 뭐 뒷문짝은 다 어, 뜯어놨으니까 헝하고, 아무튼 아, 상태를 좀 지켜보고 왔는데 좀 걱정도 되고 우려스럽고, 한번 제대로 다 끝나가지고 지금 뭐 연락이 왔으니까 한번 가보고, 아, 뭐 깔끔하게 배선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조립 잘 했으면은 좋겠는데, 어제 그 완전히 분해가 뜯어 놓은 거 보니까 아, 뭐 착잡하더라고요. 막.
혼차도 아니고 새 차를 갖다가 초반부터 그냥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뭐 또 일단 수리는 다 했는데도 기록에 남으니까 반바하고 뒷문짝 간 거 중고차로 내가 뭐 팔 거는 아니지만 일단은 그 교체하고 뭐 그런 거는 다 기록에 남은 거니까 결국에는 뒤에서 때려박아서 보상을 받아도 나만 손해고, 어? 그런 거 아니, 아니겠습니까? 사고 안 나게 타면 좋겠지만 뒤에서 박는 건 무슨 재간으로 뭐 막습니까 이게. 자, 이런 거 생각하면은 진짜 감가상각 생각해가지고 다 물어내라고 하고 싶지만 또 그건 안 되니까 결국에는 나만 손해다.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가서 한번 잘 나오기만을 기대하면서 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지금 차 지금 바로 받았습니다. 네, 지금 확인하는데 이런 걸 잘 지금 했는지 유리는 다시 떼어서 붙인 거니까, 안착시킨 거니까, 뭐 실리콘 써가지고 안착시킨 거니까 뭐 옛날하고 작업은 똑같더라고. 이거는 방법은. 자, 실리콘 요런 데 잘 써졌나 뭐 그런 거 확인하고. 근데 안심이 안 돼가지고 세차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그대로 먼지 쌓이는, 먼지 쌓인 거 뭐 이렇게 있고, 이거는 교체한 거고, 이거는 도장한 거고, 도장해서 어, 장착한 거고. 그래도 나름 잘 한 것 같습니다. 지금, 지금까지는 뭐 이것도 가만히 보면 반짝반짝 들어간 도색이기 때문에 투톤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 근데 반짝반짝 하는 뭐 그 색깔이 들어간 도장이라 요거하고 하루가 멀다 멀다 어? 하루가 멀다 하고 그냥 여기 들어와서 부탁하고 또 부탁하고 했더니 아이고 왜 자꾸 오시냐고 <laughs> 할 정도로 그랬는데, 작업 현장에 가갖고 직접 작업하시는 분한테 또 부탁도 하고 좀 제발 기스 좀 안 나게 좀 해달라고 또 작업장에 들어가서 막 부탁 좀 하고 했기 때문에 <laughs> 뭐 이런 사람도 다 있나 하고 했을 겁니다. 아무튼 생각보다는 그래도 깔끔하게 그냥 지금 한 상태고, 지금 에이에스 일 년까지 에이에스 된다니까 한번 두고 봐야죠. 일 년 안에 무슨 뭐 탈색이 된다던가 무슨 수라, 어, 이상이 생기면은 바로 에이에스가 된다니까 뭐 그거 생각하고, 뭐 요런 거 도장 요런 거, 음, 요거는 도장한 거고, 요거는 플라스틱입니다. 플라스틱. 이건 플라스틱 기존 거는 뭐 여기 아, 멀쩡해서 그대로 요건 장착한 거고, 요 쇠, 요건 플라스틱. 이 쇠는 어, 쇠는 문짝 통짜이기 때문에 통째로 이거를 갈았습니다. 교체를 했습니다. 이 통째로 교체를 하고 교체를 하고 도색해 가지고 다른 거지요. 음, 여기 열어서 보면은 여기는 조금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데, 아무튼 뭐 여기까지는 뭐 그냥 넘어가고, 물이 안 들어오게 꼬마바킹 제대로 됐나 이런 거. 그리고 기존 거 여기 잘 들어갔나 하고 블랙박스 잘, 아, 제대로 됐나 이런 거, 이런 거. 도색 같은 거 있는데 여기 안 보이는데 잘 해야지 퀄리티가 좋은 겁니다. 아무튼 어, 그 표면도 표면이지만 그 표면도 표면이지만 요런데 스테레오 크게 꽝꽝 틀어놓으면 이런 작은 떨림에도 떨리는 소리가 그 스피커 울리는 소리에 떨리는 소리가 나고 그런 게 조금 짜증 나잖아요. 이렇게 다시 한번. 그래도 생각보다 뭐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실리콘 싸가지고 안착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한 이, 삼 일 있다가 띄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차는 생각보다 뭐 우려스러운, 우려스러운 점, 어, 그래도 다행히도 우려스러웠던 거 차체 한번 둘러봤는데 기스난 것도 없고 먼지는 겁나게 쌓였지만 뭐 다행스럽게 아, 괜찮게 작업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. 만족하게 나왔습니다.
그래도 나름 신경을 많이 써주셔 가지고 부탁을 내가 많이 했거든요. 날마다 찾아와 갖고. 그래서 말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틀리니까. 아무튼 네, 잘 나왔어요. 너무 만족스럽게 잘 나왔고, 먼지가 그냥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뒷뚜껑을 열어놓은 상태로 있어 갖고 먼지가 그냥 자욱하네요.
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.
일단 가서 내외부 세차부터 한번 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만족스럽고요. 사고 난 거 뒤에 뭐, 어, 뭐 그래도 안심하게 작업이 됐으니까 안심이 되네요. 자, 안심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